감찰 조사를 하고 있다는 거죠. 지금 윤석열 검사에 대해서.
예, 그 사안, 예, 그 일련의 행동에 대해서 감찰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.
그죠? 거기에 대해서 감찰 조사 항목을 한두 가지 더 얘기하겠습니다. 술자리 사건이 있습니다. 술자리. 윤석열 검사가 기업인하고 룸사롱에 가서 술을 마셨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. 룸사롱에 가서 뭐 구두를 벗어서 양말을 벗어 구겨 넣고 거기다 양주를 따라서 강권을 했다 는 주장이 뉴데일리 논설위원 이동욱 씨가 방송에 나가서 한 얘기입니다. 예?
저는 들은 적이 없습니다.
얘기 들은 바 있습니까? 방송에 나가서 하고 그 말을 한 사람은 당시에 있었던 당시 상황의 녹음 테이프까지 가지고 있다. 그건 확인을 해보세요.
예, 의원님 지적하신 확인해 보겠습니다만 저는 어쨌든 들은 사실은 없습니다.
확인을 해보시라고요. 기업인하고 룸사롱에 간 것 자체도 적절하지 않죠. 자, 어때요? 룸사롱에 가서 이렇게 한 게 적절합니까? 안 합니까?
제가 그 경위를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
네?
자, 저 서로 좀 조용히 좀 하세요.
이게 언제 가서 어떤 경위로 이렇게 됐는지 감찰조사 대상이 됩니까?
네.
안 됩니까?
그것도 역시 경위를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검사의 비위에 해당하는지도 좀 확인을 좀 해본 다음에 감찰 여부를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